자, 안녕하십니까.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우정바이오 한번 볼까 하는데요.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이나 상승이나 하락 이런 거를 보장하지 않고 제 개인적인 의견이다, 제 100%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우정바이오 오늘 21.56%까지 급등을 했다가 15.51%로 마감을 했습니다. 거래량은 장중에 840만 2296주가 나왔고요. 전일 동시간 대비해서 약 2배 정도 가량의 거래량이 나왔고요. 시간에서는 상한가에 갔습니다. 상한가 잔량은 40만 4,950원, 거래량은 58만 6,459원, 9주가 되겠죠. 거래량이 많이 나와주면서 상한가에 갔고요. 거의 100만 주를 받쳐놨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겠죠. 58만 주가 거래가 됐으니까요. 이 회사는 어떤 회사냐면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우리가 지금 많이 힘들잖아요. 이제 거기에 이제 음압병실 같은 그런 걸 이제 만들어요. 격리병실. 그런 걸 만드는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조립식 격리병실을 이 회사가 지금 개발을 했고요. 그리고 신제품을 런칭을 했다는 뉴스가 이제 장 끝나기 몇 분 전에 또 나와줬습니다. 단국대 의료원에 설치를 했다. 조립식으로. 그러니까 조립식으로 했다는 거는 이제 진짜 예전에 음압병실을 만들려고 했을 때는 돈이 많이 들었죠. 그리고 개조 작업을 좀 해야 되고 환기구라던가 이런 걸 좀 많이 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음압병실을 개조식으로 어떻게 조립식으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걸로 보면 어떻게 보면 되게 빠르게 구조 변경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일반 병실을. 지금 같은 상황에서 어쩌면 가장 필요한 그런 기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코로나19가 국내에는 미국이나 유럽을 비교를 하면 많이 이제 방역이 잘 됐죠. 국민들의 희생도 많았고요. 그래서 협조도 많았고, 일단은 방역이 거기에 비해서는 많이 좋지만, 그 나라들에 비해서는, 하지만 지금 300명대로 다시 올라왔죠.
300명대로 다시 올라오고, 이제 수도권에서는 내일부터 1.5단계의 격상을 거리두기를 합니다. 근데 지금 2단계로 바로 격상을 해야 된다는 의견이 또 많아지고 있고, 300명대가 계속 유지가 된다 그러면, 아니면 더 많아진다 그러면 2단계의 격상이 유력시 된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우정바이오의 이 음압병실은 필요성이 좀 더 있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음압병실이 지금 얘들이 그 경쟁력이 있다고 하는 게 뭐냐면, 음압병실을 기존에 있던 음압병실을 만들면 계속 유지를 해 나가야 돼요. 다시 철거를 한다던가 이런 게 쉽지 않거든요. 근데 얘들은 조립식이기 때문에 설치했다가 아니면 다시 철수했다가 설치했다가 철수했다가 할 수 있다는 점이죠. 이 점이 굉장히 경쟁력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전염병이 안 나오리라는 보장은 없죠. 안 나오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이런 조립식의 기술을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코로나19가 잠잠해질 때는 그냥 일반 병실로 다시 전환을 하고, 다시 전염병이 발생하면 조립식 음압병실을 만들 수 있다는 그런 경쟁력이 생기겠죠. 물론 다른 업체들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 시간 동안. 하지만 우정바이오가 먼저 앞서서 만들었다는 것은 기술의 선점이 있다는 점을 이제 봐야 되겠죠. 그런 점에서 특허 등록도 했고요. 지난 4월에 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300명이 이제 넘었을 때부터 200명 후반 때부터 다시금 올라오기 시작을 했죠. 월, 화, 수 이렇게 해서 금요일 날에 약간의 급등이 나왔었고요. 이렇게 보면 8월 달에 우리가 8월 달에 8.15 광복절 거기 집회를 통해서 굉장히 또 산발적인 집단 감염이 또 많이 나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도 급등이 하는 모습이 나와줬고, 그때 2.5단계까지 올라갔었죠. 아마 그런 비슷한 추세로 인해서 올라가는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 국내에서 2단계라던가 아니면 2.5단계 정도, 지금은 세분화가 돼서 5단계까지 지금 나눠져 있으니까 예전에 2.5단계가 지금의 한 제가 볼 때 3.5단계나 4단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정도의 파급령 정도, 파급이 여기 나와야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일단은 전고점이 14,800원까지는 올라가기에는 조금은 상황적으로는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코로나가 더 악화되거나 이렇게 해서 일별 500명 이상 나온다면 이 14,800원 이상도 올라갈 수 있겠죠. 하지만 조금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코로나가 발생을 좀 더 많이 한다 그래도 지금 12,000원대의 매물대가 깊숙하게 있어요. 매물대가 두텁게 있고, 그리고 13,000원대의 매물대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물대도 뭐 적은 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왜냐하면 지금 1,000원대, 그러니까 이게 9,000원대에서, 그러니까 8,000원대, 7,000원대 이렇게 단위가 1,000단위였죠. 지금은 만 단위죠. 만 단위로 지금 올라왔기 때문에 주가라는 게 그레이드가 한 단계 올라갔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좋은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 10,000원대가 올라갔다는 거는 이 10,000원대를 지지를 계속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쉽게 무너지면 안 돼요. 쉽게 무너지면 안 된다는 점, 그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 종목은 저는 한 12,000원 정도의 흐름, 12,000원 정도의 흐름, 지금 11,550원인데 시간외 단일가에서요. 12,000원 정도에서 한번 조정이 나올 것 같아요. 내일 정도에. 네, 내일 정도에 12,000원을 찍고 저는 좀 조정이 나올 거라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면 아래 꼬리를 다는 모습이 나올 것 같고요. 아래 꼬리를 조금 다는 모습이 나와줄 것 같고, 물론 내일에 그 코로나19 발생 현황에 따라서 아무래도 영향이 좀 크다 이렇게 보여질 거고요. 이 종목은 아래 꼬리를 좀 달던가 아니면 윗꼬리를 달던가 그 둘 중에 하나 같아요. 그냥 일반적인 캔들이 나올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윗꼬리를 크게 달던가 아니면 아래 꼬리를 짧게 달던가 그 정도의 움직임이 나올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래, 만약에 윗꼬리를 크게 단다, 윗꼬리를 크게 단다 그러면 한 내일이 목요일이니까요. 금요일에는 한번 조정받고 다음 주 월요일 날부터 한번 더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은 저는 13,500원 정도까지, 13,500원 정도까지는 올라갈 탄력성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12,000원대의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은 필요로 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 종목은 12,000원대에서 한번 수익 실현을 해 주시고 조정받을 때 다시 들어가서 13,500원 정도까지 목표가를 잡으시고 들어가셔도 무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손절가는 이 종목은 좀 타이트하게 한번 잡아볼게요. 타이트하게 잡아서 저는 이 종목 손절가를 10,000원으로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봐서는 10,000원이 맞을 것 같아요. 10,000원. 물론 9,000원, 조금 더 널널하게 보면 9,000원 정도까지 손절가를 잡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지금 변동성이 좀 심한 장이고, 그리고 코로나에 대한 대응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조금 타이트하게 한번 잡아봤습니다. 타이트하게 잡아봤고요. 10,000원 정도의 손절가. 내일은 스캘핑 하시는 분들이나 단타 하시는 분들은 시가 대비해서 한 5% 정도. 물론 쩜상 가면 좋겠죠. 쩜상 가면 더더욱 좋습니다. 쩜상 가면 너나 알 것 없이 좋죠. 네, 떠나. 하지만 점상을 간다 그러면 저는 이 종목 한 반 정도는 수익 실현을 해 주시고 붙들고 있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점상을 가지 않는다, 나는 스캘핑 한다, 나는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내일 시가보다 한 5% 정도 더 뜨면 그때부터 분할로 수익 실현을 해 나가셔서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요. 우정바이오 살펴드렸고요. 저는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